내가 연어를
재수없게 일 년 동안 살았는데.
와인을 먹는다. 대구리 뭐야, 대구리.
먹고 살리지 나.
나 잘못 산 거 같은 거야. 문득 잘, 어, 나 잘 산 거 맞나? 오늘은 추석 연휴인데 뭐 코로나 등등으로 내일 고향에 내려가는 게 좀 그렇잖아요? 못 내려가신 분들도 많고 저도 일찍 갔다가 일찍 올라와서 저와 같이 외롭게 보내는 친구, 친한 동생, 대학교 동생, 동기, 동생이 있어서 그 친구 집에 전 구워 먹으려고. <laughs> 마침 비가 오네요. 막걸리를 먹기로 했는데 딱인 것 같아요. 그 친구네 집 근처에서 장을 일단 보고 그냥 같이 준비하자 라고 해서 이것도 샀어요. <laughs> 막걸리에 맞는 디저트인가 모르겠지만 가다가 그냥 하나 사왔어요. 장 볼 때 짜잘한 게 좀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웬만하게 저희 집에 있는 재료들은 좀 들고 가볼까 합니다. 뭐가 있을까? 부침가루. 부침가루 이거면 진짜 충분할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을 것 같아서 좀 덜어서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일회용 팩 아시죠? 자취생들에겐 필수품이라는 그 팩을 다 쓰고 나서 한번 안 사서 써봐, 살아봐야겠다. 나름 또 요즘 환경 문제가 <laughs> 이슈여가지고 제가 실천할 수 있는 부분이 이걸 한번 안 사봐야겠다. 안 사서 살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안 샀거든요. 담아갈 데가 없네. 그래서 지금 그릇을 뒤지고 있어요. 그래도 명절인데 김 선물을.
진짜?
어, 근데 막걸리 다 털렸는데?
응. 어, 그렇네. 다 똑같은 건가? 사람들이?
딴 거 볼까? 그럼 와인으로 가야 되나?
어, 와인 먹어요, 그럼.
그래? 여기 뭐야? 와인 진짜 많다.
그니까.
최고다.
깜짝 놀랐어.
여기에 끝났나요, 이제?
에.
갑시다.
여기, 여기.
아, 맥주를 하나 더 살까?
아, 맞아.
혹시?
또 올라.
아유, 나는 너무 싫었어. <laughs> 저는 너무 싫었어요.
어, 바늘도 별로 안 됐네. 근데 이게 얼마 됐지?
와, 냄새 미쳤다.
세팅이 다 완료되었어.
사실 이거 사가지고 플스 사가지고 게임보다 유튜브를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원래 그랬지. 아니, 누가 이렇게 좋은 술을 주는 거야?
나, 예.
<laughs> 이게 뭐냐고 도대체. 미친 거 아니야?
심지어 사이즈 엄청 큰 거야.
이거 엄청 큰데?
어, 어.
아, 좋습니다. 이거는 우리 둘이 보내는구나.
짠.
하, 영롱한 소리 보소.
<laughs> 응. 그쵸, 뭔 말인지 알겠지. 약간,
너무 맛있네, 근데. 야, 근데 세다, 이거.
음. 이거 십구 도인가? 그래가지고, 어, 이거 병에 걸린 것 같다. 이거 이상하다. 이러면서. 근데 얘가 삼 개월인가 사 개월 녹화를 했어야 되는데, 막 육 개월, 칠 개월 이렇게 훨씬 더 많이 한 거예요. 근데 필요한 건 거지.
음. 근데 결국에는 더 나는 치료 쪽이나 치유 쪽?
음,
그런 문화산업이 더 발달될 수밖에 없는 사회가 될 것 같긴 한단 말이야.
음,
그러면 이제 나는 뭘로써 그 영역에 다가가서 오래 버티고 버티는 건 둘째치고 새로운 영역을 만들지 않으면 우리 같은 업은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것 같아.
음, 음,
너무 똑같, 너무 신선하지 않고.
음,
아니 근데 갑자기 문득 내가 우- 울산에 갔는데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 간날 그래서 엄청 일찍 잤다?
음, 음,
아홉 시쯤에?
음,
아홉 시쯤 잤다가 아홉 시쯤 나와서 열한 시에 한번 깼어.
음,
그리고 또 잤다가 두 시 정도에 깼어. 두 시 반부터 잠을 못 자는 거야. 너무 일찍 잔 거지, 내가.
음, 음,
그래서 일곱 시까지 눈을 떠 있었던 거야.
음, 음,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야, 이게 막. 뭐 하고 있어. 울산에서 티비를 볼 수 있어, 뭘 할 수 있어.
맞아.
집에 다 부모님 있으니까. 멀뚱멀뚱 떠오면서 그 위험한 시기가, 그 위험한 시간이잖아. 두 시부터 일곱 시까지 네 시간 끼고.
음, 한참 이제, 어,
그래서 가만히 이렇게 생각하다가 오만 생각이 다 드는 거야.
맞아.
오만 생각이 다 들지. 근데 갑자기 문득 인스타, 인스타를 보면 안 돼. 그 새벽에.
음,
막 다들 인스타가 별거 아니다. 신경 쓰지 마라. 내 삶은 내 삶이다 하면서도 한 번씩 현타가 엄청 오잖아.
그치, 그치, 그쵸.
그게 인간이고.
그치.
근데 막 내 갑자기 이렇게 생각하다가 내가 잘못 산 것 같은데? <laughs> 이 생각이 드는 거야.
아,
나 잘못 산 것 같은 거야.
음,
뭔가 잘못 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관계에서 오는 것 같은 거야. 항상 늘.
음, 음,
뭐 일이야. 계속 하면 되는 거니까. 옛날에 뭔가 우리가 대학교 그때 삼 학년 때 만났지만 그 전에 되게 내가 모나 있었다고 생각했거든.
음,
엄청 모난 사람이었어.
음, 음,
그러니까 누구한테 진짜 못된 년이고 쌍년이었을 것 같아. 뭐 친구들한테도.
음,
근데 그게 자꾸 내가 과거에 그런 잘못이나 뭔가 상처를 줬던 것들이나 그런 거에 신경을 쓰고 있나 봐, 아직까지.
음,
그래서 되게 신경 쓰이는 거야.
음,
그래서 잘 산 건 맞을까? 그 생각을 다섯 시간 동안 그 새벽에 막 내 인생 최고 절정을 되게 모난 애였어.
음. 와,
되게 뾰족했고 별로 안 해도 되는 말 엄청 하고 다녔고.
음, 음,
근데 그렇게 사람이 그 다스려져 가겠지. 나를 <laughs> 다스리고 과거도 후회하고.
음,
그럼 스무 살 때랑 스물한두 살 때까지만 해도 내가 너무 세상에 제일 불쌍한 애인 줄 알았어. 그 뭔가 연애도 잘 안 되고 그런 음, 막 걱정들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한테 그 뾰족함이 갔겠지.
음, 음, 음. 근데 언니가 그렇게 생각한, 언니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잘 없어요.
어,
다 그냥 난 내가 모든 불쌍함만 가지고 있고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힘든 사람이고 다, 다 그렇게 생각하지.
난 나야. 음, 맞아. 어떤 책에서 봤는데 후회랑 슬픔인가?
음,
어, 그걸 나눠 놓은 거야. 근데 후회는 돌이킬 수 없는 과거를 붙잡고 있을 때 느끼는 감정이고 슬픔은 돌이킬 수 없는 과거를 받아들일 때 느끼는 감정이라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어 이렇게 된 거야.
어, 음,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감정 두 개가 지금 나 동시에 있는 거지. 받아들일 수 없는 관계들이랑 내 모습, 예전의 내 모습이랑 그리고 이제 받아들여야 되는 그 과정들, 어 맞아.
음, 그지, 과도기인 거지.
근데 나는 내 내내 그랬어. 잘, 잘못 살았어. 난 잘못 산 것 같아. 근데 되게 웃기잖아. 서, 서점에 사람들 올 때는 막 괜찮아요.
음,
아니야. 그래서 잘 살고 있는 거야 해놓고서는 나 혼자 잘못 산 것 같아. 근데 그게 인간이지 뭐.
맞아.
그러면서 손님들 마음 더 이해하고 맞다 나도 나 잘못 산 것 같아.
음,
그래서 <laughs> 같이 막 지금의 살롱하면서 나 잘못 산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생각하고.
아니야.
근데 결국에는 모두가 어렵고 힘들잖아. 근데 남을 부러워하면서 살잖아.
음,
그런 게 참 모순적인 것 같아, 인생이.
음, 맞아.
음. 근데 막 누가 지금의 세상을 한마디로 표현해주세요라고 물어보는 거야.
음,
인터뷰했을 때. 결국 정리한 게 결국 지금의 세상이 현대인이에요? 라는 얘기를 했거든. 근데 되게 사람들이 날 보면 좋아하는데 막 좋아 보인다.
음, 음,
서점에 있고 얼마나 좋겠냐라고 하는데 이 지금의 세상의 모습을 유지하고 내가 얘를 버텨내기 위해서 진짜 수만 가지의 물길질과 발길질을 해가면서 지켜내는 건데 그게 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러지 않냐고.
음, 그치. 부단히. 음,
직장인들도 그렇지 자기가 지키고 싶은 무언가를 계속 지키고 있는 거니까 그런 것 같다.
음.
이렇게 하니까 음, 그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시작 전부터 진짜 약간 빡쳐 있었어. 그래서 아, 아무튼 어쨌든 그래가지고 내가 늦게 들어가니까 뒤가 계속 밀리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 추석이 추석 특집. <laughs> 그래서.